정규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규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앞에 우리가 이제 이런 정규화에 대해서 주로 그 이상현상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서는 그 이상현상을 해결하는 체계적인 방법론인 정규화에 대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규화라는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상현상을 만들어낸 이상현상이 원인이 되는 종속관계를 고려해서 이 테이블을 이제 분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분리를 해서 그 테이블 안에 있던 종속관계를 단순하게 이렇게 만들어 줌으로 인해서 불필요한 종속관계가 제거되고 그 다음에 그로 인한 어떤 이상현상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정규화라는 것은 테이블을 분리해서 어떤 이상현상이 안 생기도록 그런 테이블 안에 있는 종속관계를 간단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정규화라는 것은 어떤 단계를 뒤에 이제 말씀을 또 드리겠지만 정규화라는 것은 어떤 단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특정 이상 현상을 제거하면 그런 우리가 어떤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어떤 단계의 정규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뭐 2단계 정규화, 3차 정규화, 그런 정규화에 따라서 우리가 그 특정 이상현상이 없어지고 그렇게 됐을 때 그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몇 차 정규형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규형은 이제 1단계부터 있거든요. 그래서 1단계부터 점차적으로 계층형으로 돼 있어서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2단계가 됐다는 얘기는 1단계는 이제 해결이 됐다는 얘기고 3단계가 됐다는 얘기는 2단계가 해결이 됐다는 얘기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족 그 앞에 아래 계층식으로 이렇게 정규화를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는 3차 정규형 정도까지 만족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3차 정규형이라는 것은 앞에서 이제 계단식으로 단계별로 이렇게 정규형이 됐다는 얘기니까 결과적으로 3차 정규형을 만족하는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만들었다는 얘기는 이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는 테이블들은 1차, 2차 정규형을 만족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 1차 정규형부터 3차 정규형까지 우리가 이렇게 단계별로 이제 진행하면서 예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1차 정규형을 만족한다. First normal form이라고 그러는데 1차 정규형을 만족한다는 얘기는 한 행에 한 속성. 그러니까 한 행에 한 속성이니까 우리가 이제 테이블 형태로 보면 한 칸이 되는 거죠. 하나의 칸. 그걸 우리가 단위 셀이라고 그러는데 그 값이 분리될 수 없는 원자값을 가진 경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분리될 수 없는 원자값이라는 것은 의미를 가지는 최소 단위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뭐 그 예제를 가지고 직접 말씀을 드리면 거기 이제 표시를 해놓은 예제를 아래 보면 sname이라는 그 속성의 그 첫 번째 행, 그러면 그게 하나의 그 지금 표시된 하나의 쉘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안에 값이 원자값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더 이상 분리될 수 없는, 의미적으로 분리될 수 없는 값을 가져야 된다. 그런 의미인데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보면 킴하고 컴마하고 초이, 킴하고 최라는 두 가지 값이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는 원자값이 아니죠. 원자값은 킴이라는 거고 원자값은 또 하나의 최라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원자값이 들어갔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first normal form, 1차 정규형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당연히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겠지만 일단 우리가 그 정규형을 차례차례 쌓기 위해서는 가장 처음 기본 원칙은 하나의 쉘에 하나의 원자값을 집어넣어야 된다. 그렇게 되면 일단 1차 정규형을 만족시킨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레코드의 한 속성 값을 하나의 원자값을 사용해야지 1차 정규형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차 정규형을 이제 만족시켰다고 하고요. 1차 정규형을 만족시켰다고 하고, 2차 정규형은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2차 정규형은 그 테이블 중에 부분 종속 관계를 제거함으로써 만족시킬 수 있다. 즉, 1차 정규형이라는 것은 뭐냐면 2차 정규형이라는 것은 1차 정규형을 만족하는 것 중에 부분 종속 관계를 제거함으로써 만족시킬 수 있다. 이 얘기는 2차 정규형 안에는 부분 종속 관계가 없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모든 부분 종속 관계를 제거를 하면 그게 바로 2차 정규형 테이블들이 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부분 종속 관계가 이제 나왔는데요. 앞에 우리가 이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앞에 이상현상 설명할 때 예제로 든 그 수업, 학생, 그 다음에 학생 이름, 그레이드, 거기 이제 지금 화면에 나오는 그 테이블이 바로 그 부분 종속 관계를 가진 테이블입니다. 그래서 그 테이블에서 그 테이블은 그러니까 1차 정규형은 만족시키는 거죠. 그런데 2차 정규형은 만족시키지 못하는 거죠. 속에 부분 종속 관계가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부분 종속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배운 종속 관계 표시하는 걸로 이제 표시한 그림이 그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앞에 테이블이 LID, 수업 ID, SID, 학생 ID, 학생 번호, 그 다음에 SName, 학생 이름, 그레이드, 수업 이렇게 돼 있었죠. 그래서 LID랑 SID, 어떤 수업을 어떤 학생이 들었냐가 조합돼서 키가 되고요. 그래서 그게 뭘 결정하냐면 그 수업에서 받은 평점을, 그레이드를 결정하죠. 그래서 종속관계가 위에 그려져 있고요. 그런데 부분 종속관계는 뭐냐면 이런 종속을 하는 속성, 종속을 이제 다른 걸 종속시키는 속성 중에 일부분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LID, SID가 다른 그레이드라는 속성을 종속시키는 그 속성들인데 그 중에 일부분, 그러니까 SID가 어떤 다른 속성을 종속을 또 시키고 있죠. sname이라는. 그래서 학번이 학생 이름을 종속시키고 있는 게 바로 부분 종속 관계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우리가 앞에 예에서 우리가 이상현상에서 처음 들었던 예처럼 입력, 변경, 삭제할 때 그런 이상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뭐 학생이 학생 정보를 입력하려면 그 학생이 수업을 안 듣는 경우에는 입력을 못한다. 그게 입력 이제 이상현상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학생 이름이 변경됐으면 그 학생 이름 변경된 걸 이 테이블에 있는 모든 행을 쫓아다니면서 여러 개의 행이 나타나니까 쫓아다니면서 다 바꿔줘야 된다. 변경 이상현상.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수업을 어떤 학생이 듣는데 그 정보를 없앴는데 그러면 그 테이블에 오직 하나만 있던 한 수업만 듣던 학생은 그걸 지워지는 순간 그 학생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도 없어진다. 그런 정보도 데이터베이스에서 없어진다. 바로 삭제 이상현상이죠. 그런 이상현상들이 생긴 이유가 바로 이 부분 종속 관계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종속 관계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앞에 이제 이게 바로 우리가 정규화죠. 정규화는 거기 보이는 것처럼 그 지금 종속 관계를 잘 살펴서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기초로 나눠주면 됩니다. 두 개의 테이블로. 그래서 일단은 그 하나의 종속 관계가 나눠 있는 LID, SID가 그레이드를 종속 관계를 가지니까 그걸 잘라서 하나의 테이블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SID가 SName을 종속 관계로 시키니까 그걸 잘라서 테이블을 만듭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테이블을 두 개의 테이블로 이제 바꾸는 거죠. 그래서 LID, SID, grade가 있는 테이블 하나, 그 다음에 SID, SName 있는 테이블 하나, 이렇게 두 개의 테이블로 바꾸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종속관계가 그림으로 봐서 종속관계가 아주 단순하게 정리가 됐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분리된 테이블을 이용해서 입력, 변경, 삭제 이상 현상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입력 이상 현상은 우리가 아까 입력 이상 현상이 어떤 거였냐면 우리가 학생 정보를 학생 번호랑 학생 이름을 입력하려고 하면 항상 LID, 그 키 값을 가지고 있는 수업을 들었어야 되죠. 근데 이 분리된 거에서는 수업을 안 듣더라도 그냥 SID, SName 테이블에다 학생 정보를 입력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입력 이상 현상이 이제 해결됐고요. 수업 정보, 어떤 학생이 한 수업만 들었을 때 그 수업 정보를 그 이제 수업을 그만 뭐 드랍해서 수업을 이제 그만 듣게 되면 그걸 지워버리는데 그러면 학생 정보조차 이 테이블, 이 데이터베이스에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해결하는 게 이 분리된 테이블에서 보면 LID, SID, grade 이 테이블의 내용을 지웠다는 얘기거든요. 그 테이블의 내용을 지워도 SID, SName의 학생 정보는 그대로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그 학생이 그 수업을 듣고 어떤 학점을 받았다는 정보를 지워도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정보를 지워도 SID, SName 테이블에 학생 정보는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아, 삭제를 제가 말씀드렸네요. 삭제 이상 현상도 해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순서를 좀 바꿔서 말씀드렸던 삭제 이상 현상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경 이상 현상은 뭡니까? LID, SID에 이제 학생 번호가 1번인 학생이 여러 번 나올 텐데 그 중에서 그 이름이 예를 들어서 뭐 김이라는 학생을 최라는 학생으로 바뀌었다. 그럼 그걸 다 쫓아가면서 지워야 되죠. 근데 지금 우리가 분리해 놓은 LID, SID, grade에는 name이 없죠. name이 분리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바꿀 필요가 없죠. 단지 SID, SName 테이블에 가서 학생 이름만 1번 SID를 가진 학생 이름만 변경하면 우리가 건들 필요가 없는 거죠. 그거 하나만 바꾸면 일관성을 계속 유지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력, 변경, 삭제 이상 현상을 우리가 이렇게 normalization, 정규화를 함으로써 해결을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3차 정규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3차 정규형은 당연히 이제 2차 정규형이 되면서 이행적 종속 관계가 없는 스키마. 그러니까 2차 정규형인데 이행적 종속 관계가 있다는 얘기는 뭔가 또 이상현상이 생긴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그 이행적 종속 관계를 없애버리면 그 이상현상이 없을 테니까 어떤 그런 이상현상이 없는 테이블이 생기는 거죠. 테이블들이 생기는 거죠. 그때 우리가 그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3차 정규형을 만족하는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다. 3차 정규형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앞에서 우리가 부분 종속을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거에 대비해서 3차 정규형에서는 이행적 종속 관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행적 종속 관계를 살펴보면 이행적 종속 관계는 종속되는 속성들 사이에 종속 관계가 존재하는 경우. 이 무슨 얘기냐면 이제 그림을 한번 예제를 한번 보면은요. 예제에 그 SID가 있죠. SID가 있고 이제 학생 번호겠죠. SName은 학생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pname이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pname은 그 학생의 지도교수예요. 지도교수인데 지도교수가 결정되면 지도교수가 어느 과에 속했다는 게 이제 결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dname이 거기 들어있는 거죠. department name이 거기 그런 식으로 테이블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SID, SName, 그 dname, pname, 지도 교수, dname. 사실은 이 dname은 학생의 그 학과 정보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그러면 그거를 이제 한번 이렇게 그 그림으로 종속 관계의 그림으로 표시를 해놓으면 어떻게 돼 있냐면 SID가 SName, DName, PName을 종속시키죠. 예, 화살표로 종속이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세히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pname, 교수가 결정이 되면 department가 결정이 돼버리죠. 그래서 그 안에 다시 종속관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속관계를 우리가 이행적 종속관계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행적 종속관계는 뭐냐면 어떤 속성이 이제 다른 속성들을 다 종속시켜요. S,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SID가 SName, DName, PName을 다 종속을 시키는 거죠. 그런데 그 종속되는 속성들 사이에 또 종속관계가 이제 있는 거죠. 종속되는 속성들 사이에 자기들끼리 또 종속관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pname, 교수 name이, 교수 이름이 그 dname, 그 학과 정보를, 학과 이름을 종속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종속되는 속성들 안에 다시 종속관계가 있을 경우에 우리가 이행적 종속관계라고 합니다. 이행적 종속관계라는 건 뭐냐면 종속이 이렇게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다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앞에 우리가 말한 그 부분 종식하고 차이점은 뭐냐면 부분 종식은 그 부분 종속은 종속을 하는 속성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일부분이 다시 다른 속성을 종속시킨 경우에 우리가 부분 종속이고, 이행적 종속은 종속을 받는 속성들 사이에서 그 안에서 다시 종속을 하는 종속 관계가 있을 때 우리가 그걸 이행적 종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차 정규형은 앞에서 말한 부분 종속 관계가 없는 그러한 스키마고요. 3차 정규형은 이행적 종속 관계가 없는 그런 스키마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예로 지금 보여준 N2 student라는 것은 2차 정규형이 되죠. 우리가 부분 종속 관계가 없으니까. 하지만 이 안에 이행적 종속 관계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3차 정규형은 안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행적 종속 관계로 인한 어떤 이상 현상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입력 이상 현상인데요. 첫 번째 입력 이상 현상은 뭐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신임 교수가 왔어요. 근데 아직 학생이, 그러니까 지도 학생을 받지를 못했어요. 아직 그 지도 학생이 이제 누군지를 결정을 못했는데, 그러면 이 테이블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왜요? SID라는 게 키이기 때문에 SID가 꼭 있어야지만 여기 그 어떤 professor, 예를 들어서 도, 그 다음에 뭐 Industrial Engineering 이라는 정보가 들어가야 되는데 SID랑 SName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없어서 그래서 그 새로운 교수는 기다려야 돼요. 저 지도 학생이 있을 때까지. 그것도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입력 이상 현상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변경 이상 현상은 어떤 겁니까? 우리가 어떤 교수가 이런 이 테이블에 이제 교수가 여러 번 나오잖아요. 학생의 지도 교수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 그 교수가 학과를 바꿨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테이블 쫓아다니면서 전부 다 바꿔야 되죠. 그래서 그러니까 역시 중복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 예도 보면 잘못되어 있죠. Professor A의 지금 D name이 하나는 Industrial Engineering, 하나는 Mechanical Engineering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것처럼 이건 이제 잘못된 거죠. 잘못된 데이터베이스인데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다 못할 경우 또는 이제 이렇게 처리하면서 그런 걸 한두 개 빼놓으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경 이상 현상도 생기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삭제 이상 현상이 생기죠. 삭제 이상 현상은 예를 들어서 아까랑 비슷합니다. 이 어떤 이제 학생이 있는데 그 학생은 그러니까 어떤 지도 교수가 그 학생만 지도 학생으로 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그 학생만 지도 학생으로 데리고 있는데 그 학생이 이제 뭐 자퇴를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걸 지우죠. 이제 학생 요 한 레코드를 지우면 그때 어떤 현상이 생겨요? Professor가 교수가 그 과에 속한다는 정보조차도 없어지죠. 여기서는 이제 Professor A 같은 경우 여러 개 있으면 상관없는데 예를 들어 Professor Doe가 한 사람이 있고요. 그 사람이 뭐 제임스라는 학생을 지도 학생으로 이제 지도하고 있다. 그렇게 됐을 때 제임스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그 학과를 그만둬서 학교를 그만둬서 그 지도 학생 정보가 없어진다. 그러면 뭐까지 다 없어져요? Industrial Engineering Professor Doe까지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Professor Doe가 Industrial Engineering에 속했다는 그런 정보조차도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삭제 이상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이상 현상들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제 normalization 3차 정규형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자, 3차 정규형으로 바꾼 게 이제 그림에 나타났습니다. 역시 이것도 앞에 우리가 2차 정규형 만들 때랑 똑같이 그 종속관계를 잘 살펴봐서 종속관계 중에 그 잘못된 종속관계, 즉 이행적 종속관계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이 테이블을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D name, P name이 D name을 종속관계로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P name하고 D name을 잘라서 다른 테이블로 분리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결과로 보면 SID, SName, PName이 있는 하나의 테이블이 생기고 그 다음에 PName 있고 DName이 있는 PName이 DName을 종속시키는, 결정하는 그러한 두 개의 테이블로 이제 나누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종속관계가 아주 단순하게 바뀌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입력, 변경, 삭제 이상 현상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진짜 없어지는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첫 번째가 우리가 교수가 지도 학생이 없어도 입력을 할 수 있느냐 그런 거였잖아요. 지도 학생이 있어야지만 입력하는 입력 우리가 이상현상이 생겼으니까 이 새로운 테이블에서는 pname, dname 요 테이블에다 <clears throat> 새로운 아직 그 지도 학생이 없는 교수 정보를 입력하면 되죠. 그러니까 입력 이상 현상이 해결됐고요. 변경 이상 현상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도 학생 정보를 지우면, 지도 학생 정보를 변경할 때 그 안에 여러 개가 이제 교수 정보가 있는데 그것들을 다 변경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교수의 department가 바뀌었다. 그러면 그거를 다 그 안에 들어있는 지도 학생하고 같이 들어있는 그 테이블의 걸 다 바꿔야 되죠. 이제 그런데 바뀐 이 테이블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이 pname, dname에서 그 department 정보만 바뀌면 앞에 SID, SName, pname 지도 학생, 지도교수 요 테이블에서는 바꿀 필요가 없죠. 그래서 변경 이상현상도 해결됐고요. 삭제 이상현상은 우리가 그 지도 학생을 한 명 갖고 있는 그 교수 정보를 지워버리면, 그 학생, 지도 학생, 지도교수 정보를 지워버리면 교수 정보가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분리된 3차 정규형으로 바꾼 데서는 그게 사라져도 SID, SName, PName에서 그 정보가 사라져도 PName하고 DName에는 그 교수 정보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베이스 전체에는 교수 정보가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삭제 이상 현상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점차적으로 1차 정규형, 2차 정규형, 3차 정규형을 쭉 이제 종속관계를 복잡하게 얽힌 종속관계를 해결하면서 우리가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3차 정규형 이후에도 있습니다. 정규형들이 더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필요에 따라서 진행하면 되고요. 어떤 경우에는 반대로 이 이제 정규형을 더 이렇게 3차 정규형을 일부러 낮춰서 퍼포먼스나 그런 것들 때문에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정규형이라는 것을 이제 뭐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정규형은 3차 정규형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필요에 따라서 더 나중에 진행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배우는 이유는 앞에서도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데이터베이스 설계하는 데 중심이 아니라 데이터베이스 처리, 그러니까 앞으로 검색 같은 걸 할 때 뒤에 이제 배울 검색이라든가 그런 명령어들을 배울 때 이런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들의 어떤 종속관계라든가 이런 구조들을 이해하고 있어야 그런 검색이나 데이터베이스 처리가 가능하니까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할 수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 설계에 대한 내용들을 강의를 했습니다. 예.